안전과 스타일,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세이프 플러스 라인을 소개합니다. 세이프 플러스 라인 백팩 크로스백은 디자인은 물론 도난 방지, 넉넉한 수납, 생활 방수까지 갖춘 똑똑한 가방이에요. 여행이나 데일리백으로 손색없겠죠? 알에프아이디 스캔 차단 포켓으로 개인정보는 철통 보안, 도난 방지 지퍼 잠금 장치로 소지품 걱정은 이제 그만. 생활 방수 기능으로 갑작스러운 비에도 끄떡없어요. 넉넉한 수납 공간 분리 수납으로 편리함까지 up. 실제 사용자 후기, 여행 갈 때 귀중품 걱정 싹. 알에프아이디 차단 덕분에 안심이에요. 디자인도 예뻐서 데일리백으로 딱. 수납 공간 넉넉해서 이것저것 다 들어가요. 생활 방수도 되니 비오는 날도 걱정 없네요. 가볍고 편해서 매일 들고 다녀요. 가성비 최고. 백팩 디자인 보자마자 반했어요. 튼튼하고 색감도 맘에 쏙. 도난 방지 기능까지 완벽. 다만 장시간 착용 시 어깨가 조금 아플 수도 있어요.